유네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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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대고 태권도 나라서 유네스코 다 함께 유네스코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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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리아 이제는 더 높이 날아 날아올라 세계 위에 세계 위에 대한민국.
단순한 문예가 아니라 인류 공동의 문화유산으로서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여정 속에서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발걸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본회의를 공동 주최하시는 더불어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신 전현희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수석최고위원 전현희 인사 올립니다. 네, 오늘 정말 역사적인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태권도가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만의 국기가 아니라 전 세계에 인정받는 K스포츠의 종주국임을 확인하는 그런 출발을 알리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이고 대한민국의 국기인 태권도가 유네스코의 등재를 만약에 대한민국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망신이고 세계 수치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랑합니다. 그래서 명예 6단까지 받았는데요. 진짜 너무 가짜 감사합니다. 진짜는 아니고 명인데요. 그렇지만 늘 자부심을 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국가유산청의 국장님도 함께해 주셨고요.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반드시 남북 공동 태권도 유네스코 무형문화재 추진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입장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는 함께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럴 준비되셨죠? 네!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셨으면 결코 이루지 못할 그런 일이었습니다. 저랑 우리 또 오늘 채현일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채현일 의원님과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정부가 힘을 모아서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태권도인 여러분들 덕분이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웅이십니다. 네.
오늘 코리아 태권도 유네스코를 오늘날까지 이끌어와 주시고 오늘까지 진짜 불새처럼 추진해 오신 김운용 스포츠위원회 위원장 겸 코리아 태권도 유네스코 추진단 단장 최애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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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리아. 이제는 더 높이 날아 날아올라 세계 위에 세계 위에 대한민국.
대한민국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나라서
유네스코
유네스코
거두고.
네스.
예, 오늘 전현희 우리 수석 최고위원님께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것은 태권도를 위한 불씨를 활활 타오르게 해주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전현희 최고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것을 우리가 추진단에서 노력해서 꼭 유네스코를 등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네스코 유네스코 함께 대거
태권도 나라서
유네스코.
다 함께.